지역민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 희망발언대 순서입니다. 오늘은 상주시 e스포츠협회장의 희망발언 들어보겠습니다.
아시죠? 거기에 보면 여러 가지 세상의 모든 것들이 들어있습니다.
목소리를.
그중 하나 모바일 게임이란 부분이 있죠. 그런 부분에서 뭐 우리가 고스톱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어떤 부분들의 게임들이 많습니다. 그 부분들이 하나의 e스포츠 게임에도 속할 수 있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어떤 게임의 장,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상주시 e스포츠 협회는 단순한 게임을 넘어서 진짜 대화와 소통의 장으로 하루를 즐길 수 있고, 그 다음에 게임을 하나의 스포츠라 여기시면서 건전한 스포츠 문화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많이 해주시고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, 그 다음에 뭐 거기에 대한 또 공부도 열심히 할 거고, 그래서 남녀 누구나 손자 손녀와 같이 아들 딸들과 같이 이 대회장에 와서 열심히 즐길 수 있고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바라는 게 우리 상주 e스포츠 협회의 바람입니다.